안녕하십니까. 한국청년물류포럼 21기 회장을 맡고 있는 회장 신승훈입니다. 오늘은 저희 청물포 회장단의 업무에 대해 소개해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청물포 회장단은요, 청물포 활동 전반을 저희가 주도를 하고 있고, 또 이제 저희 청물포 회장단들만 직접 경험을 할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인 기업 미팅을 직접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저희 청물포가 어디 단체에도 속해 있지 않은 독립단체이기 때문에 다양한 후원이나 협력의 기회를 모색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직접 기업의 대표님들과 실무자분들을 만나서 다양한 이야기들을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는데 도움을 요청을 해드릴 수도 있고, 또 혹은 이제 이런 행사를 기획을 하고 있는데 혹시 참여해 주실 의사는 있으시냐라는 등 이제 저희가 직접 기업 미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청년물류포럼 21기 물류 커리어 캠프
전지적 취준생 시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직접 100% 선거를 통해서 저희가 선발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청물포 회장단에 지원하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역량이라고 하면은 1번은 책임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청물포 활동 기간이 약 8개월 정도로 짧은 기간이 아니다 보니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저희가 다양한 활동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회장단은 이제 각자 맡은 일들이 있는 것이 아닌 저희 회장단 공통의 업무로서 이제 다양한 활동을 진행을 해야 되고, 이제 다양한 업무를 담당을 하다 보니 아무래도 이런 책임감이 없다면 모든 업무를 다 끝마칠 수 없을 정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강한 책임감이 가진 운영진들이 이러한 부분을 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좀 시간적 여유가 있는 그런 운영진들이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업 미팅이 보통 이제 기업이 운영을 평일에 하기 때문에 평일에 많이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이제 다양한 행사들이 많이 모여 있다 보니까 이러한 이제 행사들을 준비하는데 조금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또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고 유동성을 가진 분들이 아무래도 이러한 역량을 가진 분들이 회장단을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21기 회장 신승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1기 홍보부장 서다연입니다. 우선 저희 청물포와 홍보부에 관심을 주셔서 매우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홍보부는 총 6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3명은 영상편집 제작, 3명은 카드뉴스 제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홍보부는 평소 활동 시간에는 담당할 업무가 많진 않지만 공개 세미나, 물류 콘서트와 같은 외부 활동이 있을 경우에는 포스터 제작, 입간판 제작과 같은 외적인 홍보 영상 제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홍보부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브이로그를 보러 가보실까요?
홍보부 브이로그 영상 재미있게 보고 오셨나요, 여러분? 아직은 홍보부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부족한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홍보부에 적합한 인재상은 어떤 모습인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콘텐츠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신 분들이라면 좋겠습니다. 홍보부에 들어오시게 된다면 영상 편집 제작, 포토샵 제작과 같은 능력들이 많이 요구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들을 잘 다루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두 번째로 현수막 제작, 포스터 제작과 같이 청물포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업무가 많이 배정되는 부서입니다. 따라서 여태 동안 지원하기 이전에 청물포를 어떻게 하면 풍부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우리 모두 22기 recruiting에서 만나요.